안녕하세요, 늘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전륜기병 자카토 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예전에 방송에서 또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그런 유명한 게임입니다. 전륜기병 자카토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로봇 이름인데요. 쓰리디로 잘 그려져 있습니다. 당시에는 저게 되게 멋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자, 저게 지금 알파벳이 자카토가 돼야 되는 것 같은데 언제 되는 거야? 어, 됐다. 네, 전륜기병 자카토고요. 천구백구십사 년 마꼬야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마꼬야도 당시에 굉장히 유명했던 게임사였죠. 어, 시작해보시죠. 나와라. 안 나오네. 나와, 나왔다. 자, 자카토가 빙글빙글 돌고 있고, 어, Weapon select 요거를 먼저 해야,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자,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데요. 무기 장착하는 슬롯이 여덟 칸이 있어요. 일단은 기본 무기로, 기본 무기 한 요만큼의 폭탄 요 정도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무슨 연사 단계인 것 같거든요. 그냥 중간 걸로 가겠습니다. 잘 모르니까. 미션 스타트 갑니다. One stage. 자, 어떤 게임인지 한번 봅시다. 어, Alt 버튼이 폭탄이에요. 지금 폭탄 하나 쓴 거예요. 자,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발사를 합니다. 어, 살아남아야 되는데, 어, 왼쪽 상단에 쉴드라고 되어 있는데 요게 맞으면, 어, 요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탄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웨폰 해갖고 이천육백 몇 이렇게 표시되어 있잖아요. 그게 잔탄이에요.
우와. 잠깐만, 보스다. 보스가 너무 빨리 나오는데요? 보스는 어, 폭탄으로 가볍게 가봅시다. 어, 폭탄 좋아. 끝났나? 폭탄 아직 안 끝났어. 진짜 끝났다? 오, 예. 자, 폭탄을 이용했더니 좀 쉽게 깼습니다. 자, 요번에는 음, 무기를 좀 바꿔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클리어, 이걸 누르면 되나 보다. 얍, 오케이. 오, 기본 무기가 있고, 요거? 어, 불안한데. 저는 그래도 폭탄이 있어야 된다고 봐요. 세이브. 오, 세이브하자. 뭐, 어쩌라고. 아, 아, 됐구나. 스테이지 이 세이브 했어요. 스타트! 자, 이 스테이지 갑니다. 우와, 벌써 시작이야? 잠깐만, 무기는 어떻게 바꿔? 아, 숫자 키로 바꾸는 건가? 아닌데? 에프 원, 에프 투 이런 건가? 어, 있어. 에프 원, 에프 투야. 어, 잠깐만, 무기. 어? 똑같은데? 달라? 달라요? 보기에는 일단 거의 같아 보입니다. 어쨌든 가봅시다. 잔, 탄이 많지, 많지 않으니까 조심해서 싸워야겠어요. 우와, 좀 스피드가 있, 있, 있는데요? 우주라서 그런가? 어, 이거 안 터져? 어, 뭐야, 탄 다 쓰겠다. 어. 자, 내려가고요. 길을 잘 모르겠는데 어차피 넓어서 뭐 그냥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또 보스야? 아, 뭐 벌써, 벌써 나와. 폭탄, 폭탄이나 먹어라. 오, 저거 쟤도 뭔가 써. 보스 체력이 저기 표시되네요, 상단에. 아, 아, 넌, 넌 죽었다, 이제. 보스 체력 영.
음, 음, 무기 바꿔볼까요? 얘는 조금만 쓰고, 어, 아, 무기가 모자라면 어떡하지? 헤, 헤헤헤. 요만큼에, 아, 이거 이래봤자 칠백밖에 안 되는데. 요거, 요거, 요렇게. 몰라요. 죽으면 죽지 뭐. 자, 갑니다. 아, 저장 안 했다. 삼 스테이지 출발합니다. 어우, 시작하자마자 적들이 막 뭐 스타워즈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뒤에서 뭐가, 뭐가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어, 뒤돌았다. 뒤돌았다. 아, 양쪽에서 공격해오네요. 치사한 녀석. 어, 쉴드가 십, 십, 십육, 큰일 났다. 이게 적의, 어, 공격이 뭐 빠르고 이렇진 않은데, 어, 공-, 무기 없나? 빠르거나 이렇진 않은데, 내가 몸이 크다 보니까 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와, 큰일 났다. 와, 피해야 돼. 아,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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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터졌죠? 무기가 문제가 아니었어. 무기가 문제가 아니고요. 음, 아, 어렵네요. 요건, 요걸 한번 많이 가져가 볼까? 하, 보스용으로 폭탄 챙겨야 되고. 이거 몇 번 무기야? 이거는 직접 눌러줘야 되네. 어, 잠깐만, 뭔가 쏜다. 어, 심, 어, 잠깐만, 이거 뭐야? 근데 이게 낭비하면 안 된단 말이지. 막 쏘면 안 되는데 막 안 쏘면 적들을 이길 수가 없어.
와, 어려워. 저는 아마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난이도상 제가 깰 수 있을까 싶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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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얘가 뒤도는구나. 얘도 뒤돌 줄 아는구나. 아, 잠자리 같이 생겨가지고. 자, 이제 탄이 얼마 없어요. 탄이 얼마 없어요. 망했습니다. 이게 움직임에 관성이 있어가지고 조금, 어, 보스다, 보스. 보스만 나오면 언제 나와? 어, 쏜다, 쏜다. 뭘 쏜다. 언제 나와, 보스? 뭐 보여야 잡지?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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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폭탄. 폭탄이 몇 개였죠, 저? 아, 큰일 났다. 폭탄, 나, 폭탄 난사해야겠다. <laughs> 보스, 보스 피 칠백. 아, 사백. 아, 진짜 아슬아슬하지 않았어요? 와, 너무 아깝다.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음, 무기를, 하, 괜찮은 거, 괜찮았던 것 같기도 하고, 딴 거, 딴 거 써봅시다. 야, 요거 말고, 얘 썼잖아요, 아까. 요거 궁금하지 않아요? 아니, 요것도 궁금한데. 순서대로. 아, 이게 될까? 사, 사, 여덟 방. 여덟 방으로 보스 잡을 수 있나요? 삼 스테이지 또. 이거는 기본 무기고. 기본 무기도 좋다. 기본 무기도 좋은데 이 잠자리 같은 애들이 잘 안 죽어. 아, 좋진 않네요. 어, 확실히 파괴력이 떨어집니다. 잠자리 같은 애들이 잘 안 죽어.
뭔가 잘 안 죽으니까요. 제가 많이 맞았죠. 몇 번 무기지? 아, 잠깐만, 야, 몇 번 무기야? 가져온 거 이거다. 이게 뭐야? 칠 번. 어. 이게 뭘까요? 뭐, 무기가 이래. 자, 한 방에 여러 발씩 나가네요. 어, 유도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이 잠자리들 상대할 때는 좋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맞았어, 이미. 아, 또 맞았어. 이제 좀 피하는 거 신경 써야겠다. 아! 이게 눈에 보이지만 못 피하는 그런 엄청난 게임이네요. 나와, 빨리. 뒤에서 나온다고? 내 모든 화력을 지금 쏜다. 하하하하하하. 자, 그쵸. 역시 화력이지. 저장. 사 스테이지. 자, 안 해본, 안 해본 무기가 이거죠? 자, 이번에 또 해봅시다. 나와라. 짜짜짜짜. 폭탄. 짜짜. 방금 근데 방금 쓴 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사 스테이지. 아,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무기가 왜 이래? 응? 응? 무기가 왜 이래? 센 건가? 파괴력이 좋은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일단 가봅시다. 아, 저런, 저런 귀찮은 것들 그냥 지나가지고. 아이, 지나가, 지나가. 어차피 쫓아오는 적들 아니니까. 오, 뭐야, 쟤. 보스, 보스. 어, 보스, 보스. 보스는 이거, 이거지. 근데 체력이 너무 높은데요? 폭탄을 많이 가져와야 되나 보다. 아, 맞다. 큰일 났어. 아, 아, 체력이 너무 높아. 와, 방어력도 높은 건가? 별로 체력이 닳질 않네요. 아, 여기까지인가 보다. 저의 여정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무기가 너무 안 좋아. 무기만 바꾸면 괜찮을지도 모르지 않을까? 아, 많이 했는데 실, 그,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뭐야. 아, 몸통 박치기 당했어. 으아! 머리 맞는다! 머리 맞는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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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했다, 피했다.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했다, 피했다. 아! 이렇게 죽고 말았는데요. 아, 이거 아니야. 어, 요번에는 기본 무기는, 아, 아, 이번 작전은 요겁니다. 네, 요거예요. 이번 작전은. 제가 보니까 저를 따라오는 적, 잡몹은 없어서 그냥 빠르게 돌파할 겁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보스 나올 때까지. 으아, 뒤에 있어. 아이, 다 맞았어. 보스 나왔다. 그렇죠. 보스, 이제 보스랑 싸워야지. 와, 이거 되는 거야? 폭탄이 많긴 한데 이거 되는 거야? 제가 먼저 죽겠는데요. 보스야, 그만 좀 쏴. 아, 이 선을, 아, 내가 먼저 죽겠는데? 더 빨리 쏠 순 없나? 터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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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아, 여기까지네요. 자, 재밌었죠? 오늘 전륜기병 자카토 맛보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송에 나왔던 게임이라 음, 되게 유명한 게임인데 오랜만에 해보니까 좀 적응이 안 되네요. 초반엔 쉬웠는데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